안녕하세요, 잼베입니다. 오늘은 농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농사 어렵지 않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빛을 주고 거름도 주고 기다렸다가 다 자란 거를 수확, 수확, 수확 하면 됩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이렇게 쉬운 거면은 제가 농사 동영상을 찍지 않았겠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바로 유전학, 유전자를 알고 싶을 겁니다. 이렇게 씨앗을 심으면은 위에 초록색과 빨간 색깔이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유전자입니다. W, G, Y, X 그리고 H까지. 저게 뭐냐고 물어보신다면은 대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full name은 알려드리지 않을게요. 그냥 쉽게 알려드릴게요. 빨간색과 초록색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안 좋은 거고 초록색은 좋은 거예요. 그럼 빨간색 W와 X는 뭐냐? W는 물을 많이 먹습니다. 열성인자죠. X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다음 초록색 H는 이 식물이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유전자고요. G는 이 식물이 조금 더 빨리 자랄 수 있는 그런 유전자입니다. 그리고 Y, Y는 식물이 자랐을 때 수확량을 늘려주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필요한 거는 G와 Y입니다. H는 우리가 늘 최적의 환경을 식물에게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필요가 없습니다. X와 W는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제가 가져가서는 안 되고 오로지 Y랑 G가 많아야 됩니다. 그럼 이 Y랑 G를 어떻게 많이 만드냐, 이게 포인트인데, 그냥 물을 제때 잘 주고 온도를 맞춰주고 빛을 주고 이런다고 이게 바뀌진 않아요. 이 유전자는 처음에 씨앗을 뿌렸을 때 랜덤으로 결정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유전자는 cross breed라는 단계에 오면은 식물은 옆에 있는 유전자들을 결합해서 자신에게 유전자를 만듭니다. 좋은 걸로. 그리고 우리는 그 좋은 유전자를 샘플링해서 다시 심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좋은 유전자를 어떻게 만드냐? 이 유전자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전자의 법칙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를 들어 볼 건데요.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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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게 가운데 있을 거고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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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그리고 Y, Y, X, Y, Y, Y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가운데 있는 식물이 cross breeding 단계에 들어들면은 양쪽 Y를 흡수해서 요 X는 Y로 바뀌고요. 세 번째 줄 Y, Y, X는 양쪽에 Y와 X가 하나씩이기 때문에 가운데가 X로 바뀝니다. 즉 양쪽 유전자 중 같은 유전자가 있으면 그 유전자를 흡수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한번 인게임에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cross breeding을 할 식물의 유전자를 살펴볼게요. X, H, G, X, Y, H. 첫 번째가 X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X고요. 그 옆에 식물로는 Y, G, Y, H, W, W 그리고 Y, X, Y, X, Y, X 이 세 개의 식물을 가지고 한번 유전자 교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식물을 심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처음에 같이 심으면은 자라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왼쪽 게 가운데 걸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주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게 Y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거는 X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자, 보셨다시피 X는 Y로 바뀌고 H는 두 번째 여기 X이기 때문에 X로 바뀌고요. 세 번째는 Y이기 때문에 G에서 Y로 바뀌고 네 번째 X 그리고 W가 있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W로 바뀌고 마지막 거는 W와 X 사이 중에 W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전자 교배할 때 양쪽에 유전자를 흡수하는 거를 알았을 때 두 개 가지고는 저희가 원하는 걸 만들기가 힘듭니다. 그럼 어떻게 만드냐? 한 네 개 정도 있어서 저희가 교배를 하면 조금 더 쉽게 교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개의 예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열성인자를 표시하면은 여기 X, 여기도 X, 그리고 두 번째 건 모두 초록, 그 다음에 여기 W, 마지막 X, W. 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유전자 교배가 어떻게 일어나냐? W와 X는 각각 하나이기 때문에 Y 두 개가 있으면은 Y가 나오고요. G, H, Y, G, G가 두 개이기 때문에 G가 나오고요. Y, G, G, H, 여기도 G가, 그리고 X, G, G, H, 여기도 G, X, H, G, G, 여기도 G, 그리고 H, G, H, W, 여기는 H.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빨간색이 열성인자가 있더라도 저희는 다른 유전자들을 합쳐서 그 열성인자를 이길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인게임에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여기 가운데 crossbreeding을 할 가장 쓰레기 같은 얘를 심어 보겠습니다. 심습니다. 나머지 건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심습니다. 보시면 유전자가 와이 지 지 지 지 에이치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전자를 적어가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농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